공무원이나 고위공직자도 권력에 의해서 이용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를테면 제가 얼마 전에 제 페이스북에도 썼지만 한국경제에서 애플카 보도 기사를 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현대차에서 그 기사가 나가기 전에 주식 거래를 해가지고 이미 그 시세 차익을 보고 그 임원들이 다 말도 안 되는 내부 정보로 어, 주식을 사고팔고 한 거예요. 그때 이용당한 건 한국경제 기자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기자를 불러가지고 흘리는 거예요. 야, 우리가 애플카랑 조만간 뭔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 기자, 기사를 안 쓰겠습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단독 붙여서 기사 낼게요. 그러면 이제 그, 그 임원들은 야, 한국경제에서 기사 나오기 전에 얼른 어, 대기하고 기사 나오면 바로 상한가니까 자, 그때 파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임직원이나 권력들이 기자들 이용한다니까요. 특히 경제지 기자들 주가 조작에 이용 많이 합니다. 근데 이용 당한 건지 아니면 기자도 그 안에서 같이 노-, 같이 주식 거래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거 되게 전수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기자들도 주식 계좌 까야 된다고 생각해요.